그렇게 화살 돌리지 마. 지금 네 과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진짜.
세승아, 휩쓸리지 마.
뭐야?
그렇게 하는 거 싫어.
근데 쟤네는 항상 저럴 것 같아. <laughs> 앞으로도. 근데 심지어 거의 옆으로 또 봤어.
야, 얘네 뭐해? 얘네 뭐하냐?
너무 예쁘다 근데.
응. 나 같아도 저렇게 얼굴 보여주고 잔다. 저런 얼굴이면. 뭐해요를 해버려. 어머
진짜 눈 줄 알았어 이거.
어머! 지금 거의 누웠어.
응.
세승 지금 세승이랑 재형이 진짜 전광석화다.
쳐서
치즈가 많으니까 더 맛있어.
음.
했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섭섭함을 느낄 필요가
이렇게 있을 때마다 그냥 계속 한 사람이었거든. 그죠?
그러니까 재형이 왜 말했어?
잘못됨을 인정.
이게 너무 신나서 그냥 말해버린 거야, 솔직히.
근데 만약에
아, 재형이 오늘 데이트가 덜 피곤했네.
근데 내가 재형이었어도 나 말했을 것 같아.
나한테 얘기 안
나는 나중에 알아서 얘가 좀 그런 것보다.
동생이면 할 것 같아. 친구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남이 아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당연히
응,
맞아, 진짜.
얘기해줄 것 같아.
내
동생이니까.
내 동생이니까 당연히 그걸 당연히 얘기해줘야지.
동생을 선심하고. 그래, 잘했어. 나도 이렇게 생각해.
응, 응. 맞아.
그래서 난 지금 오해를 풀 마음이 있었어.
맛있겠다.
난 지금 초아님 얘기
아니면 초아 누나랑 얘기를 해봐.
응, 맞아.
그래, 차라리 그게 낫겠다. 응.
나도 괜찮은 것 같아, 그게.
응.
초아는 좀 차분하게 말하니까.
갑자기 약간
응, 응.
재형이가 중간에 흥분했어, 좀.
응.
재밌네. 내 마음이 뭔지?
근데 이제 와서 강원도의 초아 얘기를 꺼내는 것도 너무
나는
응.
짜쳐. 알지?
너무 오래전이야.
오해 정섭이한테 말을 하면 초아 언니 입장과 오빠 입장이 너무 곤란해지잖아요.
응.
그래서 그걸 말을 할 수도 없고 너 강원도 가기 전에
근데 말할 것 같은데?
안 할 것 같아.
나한테 왜 안심시켜줬어? 저는 그게 본인이 관심이 크게 없는 대상을 골랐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 뜻이었던 거구나.
완전히 오해 다르게 들은 거구나.
음.
근데 뭐 데이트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된다고 얘기해도 돼.
아니, 할 수 있는 핸드폰도 없으면서.
아씨, 아니.
뭐 모르겠어 너 마음을.
얘기할 생각을 안 하고, 아, 너 싫으면 떠나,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뭔가 이거 뭐지? 약간 이럴 만한 포인트 그런 순간들은 없지?
있었잖아.
없지. 그건 이렇게 해봤자 뭐 좋아 누나.
왜 거짓말. 말하네. 있었으면서.
누나 <laughs> 사랑해. <laughs> 이런 정도의 표현 그런 건 없었는데.
장난칠 때가 아니야, 정섭아. 지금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래도 초아 언니를 조금 궁금하고 알아보고
맞긴 맞는데 그 초아에 대한 그런 것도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지 않아?
응. 차라리 그게 낫지.
어.
너 왜 내 방, 내 침대에 있어?
아, 얘네 또 이러다가 <laughs> 화해할
나가. <laughs> 와서 나와의 여정에서 안 좋은 점을 찾아가려고 하는 것 같아.
응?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세요.
들려오는 게 있어서 그랬어.
내 눈엔 지금
그렇게 화살 돌리지 마. 지금 네 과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진짜.
세승아, 휩쓸리지 마.
깜짝, 깜짝이야.
뭐야?
아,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는 거 싫어.
아. 근데 쟤네는 항상 저럴 것 같아. <laughs> 앞으로도.
너무 좋아.
야, 헤어져, 헤어져, 세승아. 아, 알겠어.
그렇지만 그래도 핸드폰 어.
나 다시 만나, 앵쇼.
말이 맞는 그냥
뭐 왜? 못 봐야 하는 거 아니야? 왜 저래?
저는 괜히 먼저 확신을 했다가 제 마음이 커지는 게 불안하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단점을 서로
아, 너무 웃기다 진짜.
그래, 그냥 만나라 그럼.
말하면서 마음을 일부러 깎아나간 것 같아서.
응.
세상에 사실 멋있는 거죠. 그렇게 먼저 말해줄 수 있다는 게,
바로 또 좋아.
맞아.
먼저 이렇게 손을 내밀어준 건
잘 좀 해라, 정섭아.
그러니까 정섭이가 좀 솔직하게 말 안 하니까 계속 세승이는 더 확신을 바래서 저러는 거야.
어머.
야, 안 돼.
야, 얘네 뭐해?
심지어 거의 옆으로 또 갔어.
얘네 뭐하냐?
몰라. 좋은데 가면 좋을 것 같아.
야, 안 돼. 이런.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약간.
아니, 윤재는 인플루언서 관심도 없었다고 그냥 동생을 위해 나온 거예요.
그래. 근데 이제 그렇게 진짜 마음을 줄 만한 사람이 생겨서 그렇게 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 근데 우리랑 문제가 나와서 용영이랑 데이트가 계기가 됐을 것 같아.
윤재 학대를 멈춰. 아, 너무 힘들어 보여. 어떡해.
응?
아씨, 왜 와?
아,
윤재 씨? 네?
아!
뭐 하세요?
아, 나가.
아, 진짜 용우야 나가.
불 질르러 왔어? 아, 왜 혼자 먹겠냐고요.
없어. 아니, 그럼 왜 혼술을 하고 있어? 찝찝하네 오늘. 네.
와, 진짜.
아, 니 때문에요. 이럴 수도 없잖아. 아, 지금 그거 말하네.
했는데
나 유나 아니다. 이 말 하러 왔네.
오늘 처음으로
근데 나는 그 정섭이를 보면 무너져. 응. 내가 진짜 좋아해.
진짜 좋아하나 봐.
그 정도로 감정이 있는 게. 응.
너무 자기 스타일인가 봐, 얼굴도.
아, 용우 그만 찾아.
더 뭐 안 마셔?
아, 그만 좀 와라, 용우야. 왜 그래.
저 갔다 갈게요.
아, 뭔 복덕방이야.
아니야.
얘기하는데.
지금 좀 빠져봐.
뭘 또 아휴야.
영화 배우인가? 약간 미생에서 본 것 같은 장면이.
왜 꼽죠?
맞아, 킹 있어.
씻어 그러면 여기서.
근데 나 핸드폰이 어디 갔지?
너 핸드폰은 여기는
괜히 여기 와서 찾아.
여기로 왔지, 괜히.
그냥.
내일 몇 시에 나온다고?
4시에, 우리 4시. 오빠 뭐 입을 거야?
귀여워.
응.
나 내일 이거 입을까 했는데.
오빠는 그럼 오빠 내 색깔 다 뺏어가네.
나 항상 그래.
어, 나 이거 멜빵 이 색깔.
아 진짜?
어, 멜빵 입어? 야, 너무 귀엽겠다.
저 색깔에다가 안에 그레이.
너무 가까워. 어머! 어머, 쟤네 어떡해. 야, 너무.
저기 무슨 얘기 하는 거지? 궁금한데. 너 따라가야겠다.
<laughs> 내가 초대 손님 한 명 데리고 왔어.
자기 남친 데려왔다고.
어, 어, 응.
불편하니까.
답이
아니 근데 아까 사진에 막 하트가 있는 거야. 난 그런 거 안 했거든. 윤지가 그렇게 나한테 표현을 많이 했는데 그 주연이도 크게 싫어하지 않은 것 같아서.
음,
아, 그거 신경 쓰고 있었어?
그래서 아까도 닭싸움 할 때
나 진짜 한치의 질투도 안 생긴 줄
음, 음,
윤재가 나한테 까치질을 해줬는데 진짜 안 그랬지?
알았어. 질투가 나긴 했구나. 난 질투 안 난 줄 알았어.
음. 나도 전혀 신경 안 쓰고 있는 줄?
응.
난 한 번도 다른 분한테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거든.
응.
네, 가세요.
아, 겁나 많네.
오늘 당신을 설레게 한 사람이라고 얘기해도 그냥 보냈었거든.
응.
다른 분하고 데이트하는
아, 자기가 선택해놓고 왜 난리야.
그니까.
카페 있는데도 그냥 그러고도 생각이 나는데 그냥 넘어갔었거든.
초아가 막 강요한 것도 아니고.
그때 초아가 생각났다며요.
아니 나는 보면은 왜 딱 팔에 잡으면 이렇게
그때도 무슨 뭔 이유 겁나 대면서 지원이 선택 안 했잖아.
관성 어쩌고 하면서.
하시는 있고 되게 잘.
응. 이거 일부러 지원이 앞에서 얘기하는 건가?
응. 내가 그때 잘못된 선택을 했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어쩔 거니.
괜찮아? 아니 지원이? 언니? 나는 약간 지원 쪽으로 안 하거든.
와, 초아 진짜.
역시.
그냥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본 것 같아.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니까 잘 보이잖아.
대화를 많이 하려고 하는 모습들.
음,
아, 귀여워.
저기요.
너무 가까워.
음.
자고 쌩얼인데.
또 다른 모습.
무서워.
얼마나 귀여울까. 어머.
근데 그냥 까만 눈이 더 예쁜데? 응.
어떡해.
아, 진짜.
뽀뽀나 하자. <laughs> 아, 미안, 미안.
아, 나 진짜.
재현이 렌즈 안 낀 게 더 예쁜데?
이게 뭐.
막 소문내 미모를.
응. 또 와버려.
다시 왔어.
너무 보고 싶어.
어떻게 저렇게 좋을까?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지금 자고 있는데 또 와.
일어나.
응, 응, 이렇게 했어.
너무 예쁘다 근데.
응, 응. 나 같아도 저렇게 얼굴 보여주고 잔다. 저런 얼굴이면.
너 펭귄 닮았다.
뭐예요를 해버려.
너 진짜 펭귄 닮았다. 언제 일어나?
어머, 어머!
진짜 누운 줄 알았어 이거.
지금 거의 누웠어.
응.
지금 세승이랑 재형이 진짜 전광석화다.
오늘은 싸우지 말아잉?
그래, 그냥 이왕 사이좋게 지내라.
아, 야, 저 팔짱을.
<laughs> 박세승
어쩌면
아 진짜 미치게 한다.
진짜.
너 공중 떠 있잖아.
아, 팔짱 이렇게 껴봐.
방금 발붙이고 서 있는 거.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세승이가 진짜 엄청 파르르 떨어요.
아 얘네 왜 이렇게 귀엽지?
저도 무서웠는데 얘가 너무 불안해하니까 이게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
아, 못 말려 진짜.
음.
좀 안심시켜주니까 후후 하더니 딱 풀었죠.
환장의 커플.
뭔지 전혀 모르겠지만 돌려돌려 돌림판 마냥 말하는 게 있어서. 그치?
어, 어떻게 하네?
처음에는 나도 못 알아듣고 너한테도 돌려서 얘기해? 도대체 왜? 그냥 내가 그냥 나한테도 얘기해야 되지 않나?
화법이 저러는 것 같아 진심.
이렇게.
교토화법.
아 지금 용우?
사람 답답해 보인다니까?
멜빵 입기로 했잖아.
답답하다고.
정말 이 순간만으로도
멜빵 입기로 했잖아.
그런 것도 원래 잘 못하거든요. 근데 그건 꼭 해야겠더라고요.
누나는 누나다.
그래서 아, 내가 생각보다 윤재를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네.
아,
아니, 얘기 좀 하자고.
아 미친 저걸 왜 데리고 와? 뭐 솔직히 연출 아님?
웃겨요? 오늘. 근데 그게 걔가 따라왔더라고요.
네가 넣겠지. 뭐 어떻게 따라와?
강아지가 놓은 것도 아니고.
들어가야지 이렇게 해서 노래가 어떻게 들어갔겠어.
응.
가서 사랑을 쟁취해와. 할 수 있어!
내 걱정할 땐 아닌데.
지금 데이트도 못 나오는데 그런 심한 말을?
생각보다 맛있는데? 아, 그게 과자야?
멜빵 안 입어?
이거 과자지 뭐야?
왜 틱?
아 둘이 그놈의.
둘이 이제 약간 틱틱이라는 게 그 단어가 됐어.
응. 아 진짜.
어이그.
날씨 좋아.
아니 멜빵 언제 입어? 나 궁금했는데.
그니까.
렌즈도 안 끼고.
예뻐. 원래 너의 눈을 보고 싶기는 했었어. 눈모습.
어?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작지?
너였으면
아, 진짜.
괜찮아?
우산 진짜 없지?
품에 안 와 그냥.
아니야. 뭐해?
이제 다시 또 방에 찾아오기 시작했어.
잘라고?
하고 있었어.
너 먹을 거 좀 해놓을게.
집사야 뭐야.
응, 지금 할게. 쉬고 있어.
지금 한대.
육전해줄게.
와.
무슨 싱가포르에서 육전하는
게장게 좀
와, 진짜 우리 사육하려고 하네?
남자?
저 그때 이제 전날에 초아 누나랑 본 달이 제일 예쁘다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말은 너라고 대답을 하고 싶었어요.
잘한다 잘해.
근데 왜 안 했어?
근데 모르겠어요. 그냥 그 분위기가 고요한데 엄청 의식이 됐어요.
부끄러워서.
너무 너무 설렜나 봐.
그냥 제가.
제가 혼자 일어나서 이렇게 바깥의 야경을 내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뭐 한마디 하나 본데?
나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오늘 바뀌었어. 오늘로. 이런 말.
좋다 그거 대사도.
음.
난 여기 와서 뭐가 제일 좋았어? 어떤 점이? 아니, 생각도 말고.
너 만난 거.
여기 나와서.
응.
마지막 기회다, 재형아.
진짜 신중하게 말하고 싶나 봐.
어떤 자아성찰?
아, 왜 이래?
뭔가 본인에 대해서 많이 알게 돼서 좋아?
아직도 많이 남은 것 같긴 한데.
지금 그 대답 아닌데.
무슨 생각해? 멍 때려 또?
응? 아니, 방금은 생각했어.
무슨 생각했어?
좀 말해봐.
어, 다른 사람들은
아, 서로한테 집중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
왜 이래?
상황을, 지금 상황에 따라서.
그냥 지금 너무 떨려서 이상한 말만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오빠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갑자기 또 자?
아,
지원이 좀 살펴.
미치겠다.
자, 그럼.
갈까?
응.
안 돼.
그래.
내 딸도 누가 자?
나도 잘게 그럼.
너 잤어?
응. 빨리 자. 나 잘게.
어, 또 챙겨주잖아, 지원이가.
재형이 생각해주는 거야.
응.
아, 나 온도가 다른 것보다 환경에 적응하는 재형이가 환경에 따라 좀 그런 것 같아.
어제 이후로 갑자기 너무 가까워져서 그냥 그 한마디가 진짜
응.
그 둘이 또 베란다에서 얘기하면 좋겠어.
많은 의미를 담고 있을 수도 있잖아. 같은 시간이니까 그런
어, 그러니까 그때처럼 이렇게 없으면 또
응.
것 같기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또.
응, 넌 뜬금없어.
뒷담 시작.
아, 용우라고 하기에는
어, 어, 어.
<laughs>
그렇게 sweet하게 보냈을까?
약간 환성적으로 뭔가 계속 보내다가
어.
그놈의 관성.
그놈의 관성 진짜.
그거를 처음으로 이제 안 보내게 되니까.
그러면 심경의 변화가 생기게 된 계기가 뭐야?
우리는 짧게 짧게 시간
거짓말한다.
응.
데이트했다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조금 다른 부분도 찾았던 것 같아.
좀 티가 나긴 하는 것 같아, 거짓말할 때.
좋은 부분도 찾고 우리가 다른 부분도 찾고.
봐봐, 또 돌려 돌려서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게.
응. 응.
그렇죠. 정말 솔직히는 조금 많이 다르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같이 있으면서 근데 나는
초아 진짜 착한 점 다 알아듣는 표정 해준다?
뭐라 듣기도 싫어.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위해서 여태까지 그렇게 데이트한 것도
그 짤 알지? 그 진심 말할 때 딴딴딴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용우.
응. 응. 용우는 뭔 말인 거야?
어? 그냥 아, 나 이거
그럼 용하가 하고 싶은 말이 뭐라는 거야?
하고 싶었던 말 그냥 일단 자기가 어떤 상황이고 싶냐면 지원이한테 갈려 했는데 약간 틈이 안 보였잖아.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가거나 해야 되는데 초아한테 이제 조금 입방을 깐 거지. 나는 초아 아니면 나 누구 이게 아니야. 초아 아니면.
아씨 몰라, 나도 잘 모르겠다. 우리가
아, 그러니까 너가 다른 둘이만 있을 때 뭐 어쩌고 저쩌고.
그만 얘기하자, 그만 얘기하자.
몰라. 나도 모르겠다. 뭐 무슨 소리예요? 요약 좀 해주세요.
댓글로 좀.
그러니까 응.
그렇구나. 음.
초아 약간 정 다 오만 정 다 떨어진 것 같아.
응.
근데 난 궁금한 게 너의 그 감정 변화가 견고해? 확실하게 변한 거야?
아니야, 그냥 방향이
또 아니래.
얘 지운다.
초아에서 그냥 중립 포지션으로 첫날로 그냥
음,
그럼 서울로 돌아가, 첫날이면.
돌아왔을 뿐이지 돌아갔으니까
그냥 먼저 돌아가.
응.
응.
아니라든가 제가 초아님을 아예 배제시켰다, 이제 더 이상 초아님께 어떠한 이성적인 감정 느껴지지 않는다는 건 아니었어요.
어쩌라고, 그럼 3일 남았는데.
초아님한테
그럼 뭐예요?
뭐야.
느꼈던 이성적인 감정이 더 커지지 않고 그래서 첫날로 돌아왔다고 얘기한 거였어요.
뭐예요? 몸도 돌아가요.
그냥 차라리 안, 마음이 없다고 말하는 게 낫지 않아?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니까 한편으로는 그런 거예요. 아, 우리 좀 우리 모른 척하고 지낼까?
누가 이렇게
아,
모르는 사람처럼 지내? 너무 많이 했어. 너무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이 했어.
그렇게 싫어할 이유가 왜 있어?
저 말을 왜 해?
남들은 데이트하고 싶어서 안 닮았구만.
질렸다는 거야 뭐야?
좀 뭐 좀 먹으러 내려가.
또!
또?
또 먹어 또!
아! 진짜 씨.
먹으러 왔네.
아.
용우가 부담스러울까봐 주지 말까라고 고민을
근데 나는 초아의 저런 자세도 좋아.
응.
하다가 내
그러니까
그치 뭐 자기
마음을 전해야 싶어서 생각해서 줬었다라고 하면서 전해줬었어요.
어찌됐든 자기는 이제 자기 줏대대로 표현하는 거.
뭐예요?
들어오세요.
<laughs>
여기 시원하지 않아? 너무 덥나? 아니 너무 춥나?
귀엽냐? 씨.
정섭 일할 거지? 난 여기서 일하는 너를 볼래.
네.
아 미친.
야, 너 입 완전 대박이야. 찢어졌어.
뭐야 그 빵끝 미소.
좀 좋네 얘네.
나 그냥 세승이가 사랑에 빠진 게 난 좋아 그냥.
사랑해. 어어.
네.
웽.
아 왜 또 껴?
섭섭 뭐 하시는지.
그만해라 용우야.
아.
오세요.
또 대화하게 될 줄 몰랐어. 거의 잠깐 사귀었다 헤어진 것 같아. <laughs> 너무 많이 붙어있었나 봐.
그만해.
그냥.
아니 여자친구랑 연인은 붙어있는
아, 그 얘기 좀 그만해.
이제 끝난 게
거지 왜 난리야?
아니 저렇게 말하고 다니니까 초아가 무슨 남친 질리게 한 여자가 되잖아.
끝날 때까지 끝난다. 후회 없이
뭐 하는 거야.
그렇네.
그러면 안 돼 진짜.
하고 있어 후회 없이 진짜
응.
이건 아닌 건 아닌 거야.
어떻게 하라고? 그동안
평소처럼 그냥 간단하게 쓰려다가 오늘 얘기를 좀 담아왔던 것 같아요.
용우는 또 뭐라 쓸까?
최대한.
그냥 솔직한 오빠의 마음을 제일 궁금했던 것 같아요.
절절하게 담아. 진심 한 10줄 쓰면 인정.
음.
저랑 지원 언니 사이에서 고민하던 순간이 있었는지.
왜냐면 그 정도 써야 돼. 지원이 지금 좀 위기가 있어.
음.
아, 너무 알맹이 없는데?
어.
그래서 지원이한테 보냈고 사실 이제 관람차를 타면서 저라는 사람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질문들에 걸려서
너무
아, 얘 근데 알고 있네.
좀 더 정성을 담아서 보내고 싶었어요.
정성 담은 거야 근데?
평소보다 안 닮은 미친. 아.
어?
어?
아, 왜 이래 진짜.
짜증.
어?
용우네.
좋아하는 과일이랑 함께 그 나름의 편지를 줬거든요.
너가 노력했으니까 내가 보낸다 이거야
여기 와서
응.
뭐야?
게임을 나는 첫 번째
철현이 빡치겠다.
아, 그니까.
불발되고 나서 다시 뭔가 그거를 보낸 것 같다는 느낌이 받고
딱 그걸 캐치해버려.
혼란스럽겠다.
아, 용우 진짜.
혼란스럽지.
너무 당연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응, 넘어가야지 뭐.
하지만 아팠어.
그래 어쩔 건데.
뭐야.
편하지만 않았어.
9개? 9개? 뭔 말이야?
9개나 됐어.
N개 쌍방 대 포함한 9개.
또 누가 있지? 세승 정석. 이렇게가 쌍방. 되고 나머지 단방향. 수현 재형 할 것 같고 재형이 이게 안 해. 용우 지원.
또 누가 없나?
이게 이렇게 9개 끝이거든. 이렇게 끝이거든요?
지금은 우리 헷갈리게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그럼
아니 또 헷갈리게 만들잖아 용우가.
좀 더 걱정 많이 했었어.
복숭아 판매상이 아니야. 초아가 복숭아를 팔러 온 게 아니라고.
알겠어.
아 열받아.
그냥 얘기해 하고 싶고.
근데 똑같은 모습에서 이성적인 매력이 좀 안 느껴진다.
이제 끝나겠다.
편안함을 느낀다라고 한 거잖아. 내가 봤을 땐 좀 미안스럽다.
응, 나도야
응, 응.
몇 번 보지 않은 사람들한테 되게 거의 무슨 복사 붙여넣기 한 것처럼 관성적으로 나는 보내고 있었단 말이야.
철현아. 왜 저렇게 말을 해?
아 진짜 왜 이래?
철현이 앞에서.
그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아, 기분 나빠. 뭐야.
무슨 의도로 그런 얘기를 한 걸까라고 생각하면서 뭐 자기를 좀 약간 어필.
기분이 안 좋아 보여. 그리고 얘네 결렬이 들어간다.
근데 제 눈에 조금 들어온 게 있었어요. 재형이랑 지원이가 뭔가
아씨, 눈치는 개빠르네.
그 사이를 이제 또 파고 들라고.
뭔가 비류가 좀 이상한 것 같은 느낌?
진심 여시다.
응.
지원 씨.
그만 얘기하자.
아, 오빠 가라고.
나 어디 가야 되냐?
<laughs> 갈 데가 없어.
좀 사람들 없는 데서 얘기하는 게 좀 필요했는데.
그래, 허심탄회하게 해봐.
응.
나는 그게 되게 많이 힘들구나.
오늘 신경 많이 쓰여. 응.
지금 내 현실의 고민과 상황에서는 그런 가벼운 궁금증이나 설렘이나 그런 거에 동요되어서 누군가를 만나고 싶지 않은 상황이라 이 사람은 꼭 뭔가 더 알아보고 싶다 정도의 마음은 돼야 되는 것 같아.
응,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빠는 약간 그냥 알아보고 싶은 사람 정도만 정하면은 이제 여기서의 어떤 그런 거는 끝나는.
그럼 쉬고 일단.
응?
아,
뭐야, 그냥 좀 찝찝하게 또 끝났네.
멋있는데?
아, 이렇게 또 둘이 나와.
너무너무 불안한 거야. 시간이 더 필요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은데.
뭔가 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분위기가 안 좋았어.
또?
처음으로 지난 시간이 길게 느껴졌어요. 너무 상처받았어요.
응?
더 이상의 시간이 필요 없겠다.
나는 안 했다, 안 했어.
뭔 얘기를 했길래 정섭아 내가 잘하라고 했잖아. 그냥 끝내면 좋겠다. 너무 힘들어. 매주마다 이거 진짜 고역이야. 우리도 힘들어. <laughs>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제일 힘들어. 아니 정섭이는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밀어줬는데도 또 이렇게 한다는 거는 진짜 세승이가 또 넘어가 주겠지 근데.
그러니까 참. 아, 그만 얘기해. 응. 걔넨 아마 계속 그러면.